닭다리의 길이, 가루의 떨어짐 정도는 살짝 뿌링클. 유쾌한 주혜입니다. 또로! 오늘 제가 연구해볼 메뉴는요, 멕시카나에서 새로 나온 치토스 치킨 2탄 콘스프 맛 치토스 치킨입니다. 가격은 18,000원. 콘스프 맛 치킨을 시키시면요, 콘스프 맛 치토스 과자를 이렇게 주시네요. 콘스프 맛 치토스 치킨 하나씩 분석해볼게요. 먼저 닭다리. 닭다리의 무게는요?
Oh yeah.
자, 다음 닭다리의 길이 11cm입니다. 가루의 떨어짐 정도는 이렇게 흔들어도 전혀 떨어지질 않아요. 자, 그럼 닭다리 먼저 뜯어볼게요. 단짠단짠인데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뿌링클 느낌이 나네요. 뿌링클보다 조금 더 간이 센 뿌링클. 좀 많이 단데요? 상당히 단 편이어서 한 마리 먹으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 조금 물릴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하나 아쉬운 점은 여기에 뭐 요거트 소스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상큼한 소스가 있었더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네요. 콘스프 맛 치토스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콘스프 맛 과자는 짠맛은 별로 없고요. 달고 약간 느끼한 맛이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은 좀 완전히 다른 맛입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자극적인 맛입니다. 굉장히 달고 굉장히 짜요. 많이는 못 먹겠는데?
맛의 총평은 보기보다 센데? 이런 느낌입니다. 겉보기에는 좀 순해 보이고 뭔가 맛도 순한 순딩순딩 느낌이 드는데 막상 맛을 보면요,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달고 굉장히 짜다는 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새로운 메뉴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